네, 안녕하십니까. 광주에 있는 광주과학기술원 GIST라고 합니다. 예, 총장 임기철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룸에 들어오니까 넥타이를 저밖에는 <laughs> 안 맨, 예, 이러한 생경함에 다소 주춤거려졌고, 하지만 앞으로 미래의 희망, 우리 한민족을 넘어서 글로벌 전체 희망과 또 지구촌이 안고 있는 난제들을 해결하실 우리 젊은 기업인들과 함께 호흡하게 돼서 오늘 환영의 말씀을 제가 이 자리에서 드리는 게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공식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연설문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참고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대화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인공지능과 웹3의 융합 포럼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그리고 특히 저희 GIST와 해시드 리서치 그리고 해시드가 공동 주최하게 돼서 매우 의미 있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제부터 오늘 오전까지는 비가 좀 내렸습니다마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무더위와 함께 이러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러분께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AI 시대 원년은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음을 매우 의미 있고 또한 저 역시 보람 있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를 함께 해주신 해시드 리서치의 김용범 대표님, 또 김서준 해시드 대표님, 또한 오늘 발제를 해주실 저희 GIST의 교수이면서 주식회사 리버벤스의 대표인 이흥노 박사님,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지난 네 차례에 걸친 산업혁명, 물론 17세기, 18세기부터 시작이 되었죠. 인류 문명이 탈바꿈 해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AI의 등장이 새로운 인류 문명의 대전환을 가져오고 있음을 목도하고 있고 또한 그리 되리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명의 대전환에 우리는 반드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아시다시피 AI가 우리 생활에 들어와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만을 기대할 수 했으면 좋겠지만 그 이외 부정적이고 또한 우리가 예기치 않았던 우려도 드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회적이고 윤리적인 문제에도 기필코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 기술혁신 차원에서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우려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러한 미증유의 사실들에 대해서도 준비를 하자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난해 11월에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은 AI에 관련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 행정명령이란 다름이 아닌 기술혁신 촉진뿐만이 아니라 안전하고 윤리적인 개발을 위해서 AI에 대한 규제와 기준이 필요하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AI의 영향에 대해 공정하고 투명성이 보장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인권과 자유가 보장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대인류 차원에서의 명제에 화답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우리는 AI뿐만이 아니라 블록체인에 기반한 웹3를 융합함으로써 또 분산된 방식으로 데이터를 소유하고 관리하며 또 웹3의 탈중앙성과 투명성, 또한 데이터의 보안성 등등을 논의하고 또 연구함으로써 사용자의 그 데이터 소유권을 보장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AI 기술을 어떻게 하면 발전시킬 것인가. 궁극적으로는 인류에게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우리가 준비하고 기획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욕심까지 내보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국내외 최고의 권위자들로부터 또한 우리가 비디오로 강의도 듣게 됩니다. 또한 이 자리에 계신 청년 기업인들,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이자 글로벌 세계를 희망으로 이끌 선도자님들과 함께 적극적으로 대안을 모색하는 기회가 되었음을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GIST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린다면은 광주에 자리하고 있고 호남 지역에서는 AI 산업의 융합 집적 단지를 저희가 직접 기획하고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인공지능 중심 도시라고 하는 광주, 광역시와 함께 손잡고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오늘 미래 AI와 Web3의 융합을 선도하시게 되는 여러 전문가 분들께 다시 한번 오늘 포럼의 중요성을 함께 하면서 향후에 함께 성장하는 AI 기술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 GIST도 기술적인 또 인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미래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세계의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오늘 이 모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돌아가시는 길에는 아, 뿌듯하게 우리의 희망과 비전을 안고 가는구나 하는 자리가 되기를 희망하며 오늘 환영의 말씀을 이것으로 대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